지금 어? <laughs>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디테입니다. 전 영상이 의도치 않게 다 날아가는 바람에 지금 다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다이어트 1일차였고 오늘 아침에 몸무게는 이렇습니다. 격일 단식과 간헐적 단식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최대 36대 12, 최소 16대 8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일정이 없으면 격일 단식을 쭉 유지할 생각인데 이게 일정이 마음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일정이 있는 날에는 최대한 16대 8로 유지해볼 생각입니다. 유도리 있게 조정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6월 5일 7시 48분이고요. 단식 시간은 23시간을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주 배고프고 아주 멘붕이고 아주 어이가 없네요. 여러분, 백업은 필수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작업물이 있다면 무조건 백업하세요. 한순간에 눈앞에서 파일이 날아가는 경험은 신박하네요. 아주 짜릿해. 그러면 저는 이따가 대표님이랑 산책을 나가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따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식 24시간이 경과했고 시간은 8시 57분입니다. 좀 이르지만 먼저 잠에 들어볼까 해요. 집중이 안 되는 것도 있고 배고파서 일찍 잠들어 볼까 합니다. 6월 6일 9시 38분 다이어트 이틀차입니다. 시간은 36시간 40분째입니다. 이때쯤이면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약간 정도가 약해졌을 뿐이지 배는 여전히 고프고요. 생각보다 편하게 무난하게 단식 시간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먹는 날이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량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살겠다.
오빠도 먹을 거야? 지금은 11시 11분. 단식한 지 4시간 2분째입니다. 과식하지 않고 적당하게 먹은 건 다 좋았는데 배가 빨리 고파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리 고파질 줄은 몰랐어요. 빨리 자야겠습니다.
그죠?
지금은 7시 13분이고요. 단식 시간은 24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엄청 배고팠던 시간이 한 차례 지나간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속도 너무 쓰리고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도 격일단식 두 번째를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가 살짝 고픈 정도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아주 평온한 <laughs> 상태입니다. 지금은 11시 18분이고요. 단식 시간은 28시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배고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배고프진 않네요. 그럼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식날 아침이 제일 일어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눈을 못 뜨겠네 진짜. 단식 시간은 37시간 30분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9시 52분이고요. 단식 시간은 39시간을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려고요. 오늘은 라떼가 안 땡기더라고요.
근데 얘는
하고 갔는데
간장?
오늘은 미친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런 젠장. 역시 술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 술과 그 다음날의 해장 콜라보가 타격이 크네요. 과거에 내가 벌인 일은 지금의 제가 수습을 해야겠죠? 지금 단식 시간은 15시간이고요. 오늘 단식하고 가능하면 내일 단식 시간을 조금은 더 늘려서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따라 단식하는 게 너무 힘들고 지치고 다 때려치고 싶네요. 지난 3일 동안 오늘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단식한 지 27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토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속이 안 좋아서 토할 것 같다기보다는 정말 사람이 피곤하면 토할 것 같은 그 기분 아시죠? 이게 지금 단식을 진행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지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어서 그런 건지 분간이 안 가는데 일단 단식을 아침까지 진행을 해보고 상황을 좀 봐봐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더 속이 안 좋아지기 전에 빨리 자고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6월 11일 11시 41분, 단식 시간은 40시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단식 3일차가 되니까 단식이 슬슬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배고픔에 조금씩 익숙해진다고 해야 되나? 단식하는 날 오후가 제일 힘들고 그 나머지 시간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먹는 날이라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단식을 깨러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단식 시작했고 오늘은 운동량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공원 가서 걷다 오려고요. 지금은 10시 43분, 단식 시간은 2시간 33분이고요. 이제 슬슬 자볼까 합니다. 역시 먹는 날 저녁이 가장 평화롭고 배가 따뜻한 날인 것 같아요. 월요일 결산 날이라 약간 긴장이 되네요. 첫 일주일 다이어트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가는 듯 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1주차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97.1kg에서 95.3kg으로 총 1.8kg을 감량했습니다. 인바디 수치 비교는 이렇습니다. 격일 단식으로 진행한 첫 주였고요. 7일 중에서 3일을 단식했습니다. 생각보다 힘들었고 생각보다 버틸만 했던 것 같아요. 밀려오는 고비를 잘 넘기면 어떻게든 넘어가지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자세한 건 앞 영상에서 충분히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술을 줄이는 것도 걱정이 컸었는데 격일 단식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제 예전 <laughs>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주 1회 음주가 음주 횟수가 줄어든 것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언젠간 안 마시는 날도 올 거라 생각합니다. 킬로그램 수를 체크했으면 눈바디를 봐야겠죠.
눈바디가 크게 변화했다고 볼 순 없지만 잘 보면 몸이 조금 작아지고 복부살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보다 스스로가 느끼는 게 더 컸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옷이 좀 헐렁해지는 게 느꼈어요. 처음엔 착각인가 했었는데 일주일이 다 되어가면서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생활이 한편 더 편해졌습니다. 2리터 생수병을 들고 다니다가 안 들고 다니는 거니까요. 옷이 안 끼어서 숨이 덜 차서 좋았습니다. 다음 주도 격일 단식으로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